춤춰 춤춰.
야, 이거 인성질이잖아. 안돼 얘들아, 우리 월급 변동이야.
인정. 씨발.
쉬하 쉬하, 어서오세요.
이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초특급 게스트분과 함께합니다. 저희가 대표님을 항상 등신대로 봤는데 오늘도 등신대로 찾아뵙습니다.
저희도 몰라요.
게스트분을 한번 모셔볼 건데 오늘도 Hood.J 씨가 한번 마중을 한번 나갔다 오는 걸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사장님,
바로 조 대표님입니다. 어서오세요. 저희의 오늘 게스트님은 조 대표님이에요. 조 대표님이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는데 한마디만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 잠시만요.
잘못 들었나?
저 대표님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요.
와, 제가 잠깐만 이거를 손 좀 봐서 올게요.
들어오셨을 때 느낌인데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전 정말 대표님을 뵙고 싶습니다. 대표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지하. 지하. 지하.
저희가 오늘 할 게임은 발로란트로 일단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희는 본업이 있잖아요. 바로 대표님과 포트나이트를 한 판을 할 거예요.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저희 이제
Let's get it.
엄마가 있다고 떨고.
대표님 완전 알뜰살뜰하시게 상자까지 하셔.
야야야. 아, 괜찮아, 괜찮아.
오!
됐다. 진짜 진짜 진짜.
그렇지, 트롤링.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야, 이거 인성질이잖아. 안돼 얘들아, 우리 월급 변동이야.
인정. 인정.
반동이야 너.
Am I dead?
뭐해 뭐해 뭐해.
야, 대표님한테 인성질을 하는 프로게이머가 있다고?
Locking in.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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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야야, 열어드려 열어드려 열어드려.
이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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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신지.
대표님 여기 있습니다. 사람을 잡으십시오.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슈림.
Nice.
자기가 100%야.
Carry. I need assault rifle ammo.
오케이.
무기를 달라고 하시는데요.
대표님 무기 여기 있습니다. 제가 다 버리겠습니다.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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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대표님 여기 있습니다. 대표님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다 드십시오.
우리
감사합니다.
골라
감사합니다.
대표님
골라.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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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rple ping.
가 가 가 가. 보너스 보너스.
야, 열어드려야 돼, 열어줘야 돼. 일단 열어줘야 돼. 뭔 느낌인지 알지?
슈림 슈림. 슈림.
Nice nice. 아, 야, 더 때리지 마, 더 때리지 마.
와!
Nice.
Carry, nice job.
아.
All right.
오케이.
That's $100 each.
한 판 질 때마다 100불씩 차감된다고 하시네요.
오케이. 혹시 이기면 100불씩은 안 올라가나요?
I take you guys to Nike to get some shoes.
나 쇼츠가 이런가?
What do you guys want? Jordans?
여러분, 저희 나이키 신발이 달려있습니다.
양보해 양보해.
연봉 방어전입니다.
Yes.
맞다고 하십니다.
파이팅 합시다 여러분. 파이팅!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o!
야, heaven에 Breach.
어우 아파.
Okay, now I'm playing for real this time.
지금 굉장히 잘하고 계십니다.
You just want Jordans.
아, 그냥 조던을 원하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순간이동 뭐야?
아,
순간이동 조심.
스파이크 딸이야.
Oh, nice.
아,
Nice.
아,
Hood.J. Where's they at? Where are they at?
오른쪽.
To your right side?
바로 오른쪽에.
Beside you.
Nice. Nice. So easy.
So of you guys, who's the best one?
누가 제일 잘하시나요? 자, 하나, 둘, 셋.
안 돼.
They say SinOoh's the best.
신우가 일단 저희 이제 거의 본 컨텐츠죠.
Anything players want from me?
저는 대표님 한번 대표님 사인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저도 지금 그 채팅을 봤는데 연봉 인상썰이 막 사인 받는데 그 종이가 아닌가.
Sign this.
쉬쇼에서 다음 게임이나 다음 게스트분, 뭐 추천 게임이나 추천 게스트분이 있으신지 혹시. 저는 솔직히 딱 서렌더님이랑 뭔가 방송을 해보고 싶은데 전 그날 뭔가 제가 진행을 못할 것 같아요. 그분의 채팅을 제가 조금 봤는데 닉네임부터가 약간 정신으로 사랑하는 이매든 약간 이런 닉네임이 많더라고요.
아, 분식집 떡볶이 도둑 안녕하세요. 아.
Ah, you gotta try. I mean, it could be worse. You get a faker on and then ambition.
이제 오늘은 정말 오래 진행을 했는데 대표님을 모셔봤고 다음 주에도 정말 재밌는 게임들을 추천해주시고 더 좋은 진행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SSD 내 마음이 다 담아질까?
ESSD에 내 마음이 다 담아질까? 혹시 top 라인을 가실 때 가장 약간 힘들어하는 포지션이 어디예요? 막 어디는 항상 터진다.
어, bottom이요.
아, 혹시 T1 유튜브 자주 보시나요?
전 자주
혹시 거기 SinOoh 선수와 저와 셀리님이 나오신 영상을 보셨나요?
아, 저는 페이커 선수 영상을 많이 봐가지고.
어. 아, 아, 아.